평생을 이렇게 바쁘게 살았는데 왜 이제는 이렇게 허전하지? 은퇴한 지 몇 년이 지나며 혼잣말처럼 뱉게 되는 말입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받고 가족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인생이었는데 막상 은퇴 후에는 하루하루가 길고 마음 한켠이 쓸쓸해지곤 합니다. 빈 통장은 둘째치고 사람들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진 것 같은 외로움이 더 크게 다가오죠. 은퇴는 단순히 직장에서 물러나는 게 아닙니다. 사회적 역할에서 벗어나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은퇴 준비를 경제적인 부분에만 집중한 채 정작 중요한 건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외로움과 경제적 불안에 대비하는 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 풀어보려 합니다. 사례 1. 김성수 68세 마이너스 바쁘게만 살다 남은 건 고독. 김성수 씨는 35년 동안 대기업에서 근무한 성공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늘 일에 치였고 휴일에도 메일을 확인하며 바쁘게 살았죠. 그렇게 은퇴를 맞았을 땐 이제 좀 쉬어야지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지루함이 찾아왔고 오랜 직장 동료들과의 연락도 점점 뜸해졌습니다. 문제는 외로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꾸준히 나가는 생활비와 예상치 못한 의료비로 통장 잔고가 빠르게 줄어들었죠. 젊을 때보다 소비는 줄었지만 수입이 없으니 심리적인 불안이 더 컸습니다. 교훈 은퇴 후 삶은 여유가 아닌 새로운 도전의 시작입니다. 성수 씨처럼 은퇴 후 바로 빈둥거리다 보면 무기력과 외로움에 빠질 수 있죠. 중요한 건 계속 활동할 수 있는 무언가를 준비하는 겁니다. 봉사활동, 동호회, 재능 기부 등으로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례 2. 이정희 63세 마이너스 작은 커피숍이 준 두 번째 인생. 이정희 씨는 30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불안감이 밀려왔죠. 내가 교사 말고 뭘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평소 커피를 좋아했던 정희 씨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힘들었지만 배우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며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현재 정희 씨는 동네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수입은 이전만큼 크지 않지만 경제적 자립과 더불어 삶의 활력도 얻었습니다. 교훈 은퇴 후에도 새로운 배움과 도전은 가능합니다. 이정희 씨처럼 작은 관심사나 취미가 두 번째 인생의 기회가 될 수 있죠. 은퇴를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바라보세요. 사례 3. 박영호 70세 마이너스 계획적인 은퇴 준비의 힘. 박영호 씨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40대부터 은퇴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저축뿐만 아니라 은퇴 후를 위한 재테크와 인간관계 관리에도 신경 썼습니다.
월급의 일정 부분을 연금 상품에 투자하고 직장 외의 친구들과 취미 활동을 통해 폭넓은 인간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덕분에 은퇴 후에도 경제적 불안 없이 취미인 등산 모임과 여행을 즐기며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은퇴 준비는 돈만이 아니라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이 먼저야. 교훈: 은퇴 준비는 단기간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경제적 준비와 함께 인간관계, 건강, 취미 등 삶의 전반적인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미리 준비한 사람만이 은퇴 후 진정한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은퇴 후 삶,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은퇴 후의 외로움과 경제적 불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준비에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음과 같은 부분을 점검해 보세요. 경제적 준비. 연금, 저축, 재테크 등 다양한 수입원을 확보하세요. 사회적 연결 유지. 친구, 가족, 동호회 등과 꾸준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새로운 목표 설정. 취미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삶의 활력을 찾으세요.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은 기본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죠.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4가지 전략. 안녕하세요. 은퇴 설계 전문가로서 여러분께 은퇴 후 삶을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1. 경제적 안정이 아닌 경제적 유연성을 준비하라. 은퇴하면 큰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돈이 있느냐가 아니라 수입의 흐름이 얼마나 안정적이냐입니다. 정기적인 수입원이 있는 사람은 적은 돈으로도 심리적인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임대수익 등 다양한 수입원을 만들어 두세요. 2. 일을 내려놓지 말자. 은퇴 후에도 일은 필요합니다. 꼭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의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가벼운 파트타임, 프리랜서, 자원봉사도 좋습니다. 일은 단순히 시간 채우기가 아니라 자존감을 지켜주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3. 인간관계의 폭을 넓혀라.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만으로는 은퇴 후 외로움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가족, 이웃, 취미 모임, 동호회 등 다양한 커뮤니티에 적극 참여하세요. 관계는 스스로 만들어야 유지됩니다. 4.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 다새로운 걸 배우는 건 두뇌 건강에도 좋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줍니다. 온라인 강의, 지역 평생교육원, 도서관 강좌 등 배울 기회는 많습니다. 은퇴 후 삶이 두렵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작은 준비를 시작하세요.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여유로 돌아올 것입니다.